권사님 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사실은 그 고난주가 다음 주인데 제가 이번에 그냥 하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고난주간.
네. 그래서 십자가를 하나 만들려고.
네네네.
이거는 시베리아 한 단.
시베리아 한다.
예. 족밥이 반단. 예.
반단.
소고기 한 단.
네.
이게는 아게다림.
어.
아게다림 보라색.
네네.
왜냐면 지금 사순절이니까 보라색도 써야 되기 때문에, 예, 보라색 한 단, 아게다림.
예뻐요. 곤, 음.
그 다음에 유스가스 한 단.
네. 그 다음에 이제 고난주간이어서.
예, 가시가 이거 너무 비싸요. 이거 한 단 반이에요.
어.
예, 예, 한 단 반.
아, 그래서 이렇게 한 단 반.
이건 십자가 만들 거예요.
십자가요?
네. 예, 그 다음에 오브제를 씁니다요.
오브제.
예.
네. 먼저, 네.
오브제를
뒤쪽에 꽂아주시고, 이렇게 오브제를 이렇게 설치를 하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십자가 만드실 거죠?
물 좀 주치 그래. 예. 예, 예. 이 가시를 이게 1년에 한 번씩이거든.
가시로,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어 주셨고, 고정은 철사로 하신 거죠?
아, 십자가를 만들었어요. 네.
철사.
네, 철사로 고정시켰어요. 좀 움직이네.
그 다음,
그 다음에 한 송이만 가지고
네.
여기다 꽂습니다.
잎을 정리하시고,
네. 그리고 이렇게 두 개로 해서, 예.
위쪽에 이렇게 가까이 방향은 저쪽하고 언밸런스로 해서 꽂고 계십니다.
이거는 약간 이렇게.
기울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족밥을 요것도 한쪽은 밑으로 내리고 반대쪽은 좀 짧게 꽂고 계십니다.
네. 네, 족밥을 한쪽으로 쓸리게, 네. 쓸리게, 네. 앞에는 아주 짧게,
침봉가리 정도 한다 생각하시면 되죠.
예, 침봉가리 정도로만.
이렇게 위에를 가꾸어 주셨고, 그 다음은요?
예. 국화요.
국화 아래쪽
네. 네.
정리하셔서 이렇게 꽂고 계십니다. 이렇게 꽂아주셨고, 아게다림, 네, 색깔이 너무 예뻐요.
예. 한 다음에, 예, 예. 네.
보라색.
예. 지금 사순절 기간이니까 보라색도 들어가야 되거든.
요거를 중간중간 세세히 꽂으시는 거죠?
예. 중간중간. 네.
길이는 비슷하거나 조금 짧게.
네. 조금, 예. 이렇게 이파리 큰 건 띄세요.
네.
금방 시들으니까.
이렇게 꽂으셨고,
그 다음에 이제 시베리아.
아, 시베리아.
예, 시베리아는 밑에다, 예, 항상 큰 꽃은 밑으로 가고 적은 꽃은 위로 가잖아요.
네. 위쪽으로요.
네.
네. 활짝 핀 거는 정중앙에 놓으실 거죠?
예. 핀 거는, 활짝 핀 건 중앙에.
정중앙에
네. 금방 다 피어요.
이렇게요.
큰 잎만 띄세요.
큰 잎만 띄고,
네. 이렇게.
네, 그렇게 정중앙에 배치를 해주시고,
네. 네.
잎을 정리하시는 거죠?
네. 그래, 이렇게 깨끗하라고.
수술 다 정리해서 활짝 핀 거는 앞쪽으로 꽂고 계십니다.
네.
요거 이렇게.
이렇게 꽂았습니다. 밑에다가.
네, 그러면 유스카스 침봉가리.
네. 그 다음에 유스카스. 네, 침봉가리입니다. 네.
네, 그 다음에 요거 꽂는 거 한번 볼게요.
네.
이쪽으로 해주시고, 잎 정리해서, 네, 이렇게 길게, 네, 침봉가리로 다 정리해 주셨고,
유스카스는 오래 가요, 이거. 네. 네. 다 꽂았습니다.
빨간 거를 위에 가시나무를 조금 꽂으신 거죠?
네, 좀 꽂았어요.
아, 네. 너무 예쁩니다.
네. 예수님도 가시나?
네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, 권사님.
네, 오늘 은혜 많이 받으세요, 내일.
네.
네.